인규야, 다 씻었으면 얼른 나와. 아, 뭐대? 아이고, 이놈이 또 왜 샴푸는 처먹고 이려?
일곱 살 같은 서른 살, 삼십 년 내공의 프로 사고뭉치 아들 인규.
엄마 밥 줘! 배고파!
엄마와 달걀 프라이 하나만 있으면 세상 행복하기만 한 철부지죠.
아, 얼른 와, 얼른.
이 해맑은 아들 뒤치다꺼리하느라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는 삼십 년 전통의 프로 잔소리꾼 엄마 애순.
얼른 공부야.
엄마 힘들어?
너 땀지 힘들어 뒤지겠다, 이놈아.
특별 케어하느라 힘은 들어도 춤과 노래로 웃음을 주는 사랑스러운 아들을 미워하려야 미워할 수가 없죠.
엄마 일어나.
모닝콜 같은 인규의 투정 소리에 일어나던 어느 날,
아유, 요즘 어기 나가 왜 이런다냐.
깨질 듯한 두통과 어지러움, 급격하게 떨려오는 손 때문에 병원을 찾게 됩니다.
뇌종양 삼 기입니다.
어떻게 시간이 짧게 더 안 될까요?
청천벽력 같은 소식 앞에서도 애순은 자신이 떠난 후 혼자 남겨질 아들이 걱정되기만 합니다.
오늘부터 다 네가 해야 해요. 멀리 놀러 가야 돼서 그려. 얼마나 좋아. 잔소리 할 사람도 없고.
그렇게 아들의 앞날을 위한 특별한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며 모든 걸 차근차근 가르치기 시작하는데요.
계란을 다 깨서.
범죄와의 전쟁으로 혜성처럼 나타나 그 이후 출연하는 작품마다 섬뜩한 존재감을 내뿜었던 김성균.
그동안 해왔던 역할들에 대해서 좀 피로감을 느끼고 있던 차에 이 대본을 만났고
악역 대신 선택한 이번 역할, 어린아이의 감성을 지닌 인규를 표정부터 행동 하나하나까지 섬세하게 표현했는데요.
아이고, 처먹지만 말고.
계란을 좋아하는 인규 덕에 촬영 내내 원 없이 달걀을 흡입했다는데,
거의 하루에 한 판씩은 먹었던 것 같아요. 달걀은 내가 정말 쳐다도 보지 않겠다, 앞으로.
그런 아들에게 등짝 스매싱을 날리다가도 헛소리에 바로 웃음을 터뜨리는 진짜 엄마처럼 다정한 모습의 배우 고두심.
가족이 아니라는 생각이 조금 더 안 들 정도로 약간 바보 아들. <laughs>
탄탄한 연기 내공의 신뢰감은 덤, 믿고 보는 베테랑 두 배우의 완벽한 케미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아이고, 이놈아. 그게 야채빵이지 샌드위치요.
서투르기는 해도 천천히 혼자서 사는 법을 배워가는 아들 인규.
인규 혼자 했어. 인규 혼자.
잘 있네.
가는 시간이 아깝기만 한 엄마와 아들, 이 특별한 모자의 분주한 이별 준비.
이놈 새끼가 갑자기 뽀뽀를 치라니.
채비였습니다.